인사하자. 안녕하세요. 오구 이뻐라. 교양 있네. 교양 있어. 안녕하세요. 그래 그래, 그렇게 교양 있게 인사해. 엄마 영상 찍고 올게. 짖지 마. 짖으면 안 돼. 알았지? 우구 이뻐. 안녕하세요. 저희 꼬맹이가 여러분들께 인사 올립니다. 아우, 더운데 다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자, 오늘도 저희 녹색 베란다에 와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아우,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요. 지금은 제가 베란다 문을 다 닫았어요. 아주 밖에 소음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닫았답니다. 아우, 닫았더니 베란다에 아주 한증막인데요. 자, 오늘은 제가 원종, 하양 원종 하도 접목한 아이가 예쁘게 크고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도 또 처음 하시는 분들 이런 방법을 선택해서 키우시면 어떨까 하고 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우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아우 아주 그냥 시끄러워서 귀 아프네. 자, 보실까요? 자, 로지아도 듬이로 딱 붙어 있습니다. 아주 매미가 나무에 붙어 있듯이 로지아도 이렇게 앙증스럽게 붙어서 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접목을 해서 반들반들하게 키워주고 있고요. 모두 합쳐서 여기에 6촉이 접목됐습니다. 잘막하게 목기린을 끊어서 깨끗한 흙에다 꽂아주면은 뿌리가 내리죠. 꽂아주면은 물은 항상 촉촉하게 뿌려주세요. 거름기가 퇴비 성분이 너무 많은 흙에는 꽂지 마세요. 퇴비 성분이 많은 흙에다 꽂아주면은 자칫하면은 뿌리 나오다가도 실패작이랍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가재발이 됐던 게발이 됐던 목기린이 됐던 꽂아줄 적에는 거름기가 좀 없는 흙에다가 꽂아주면은 아주 빠르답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해왔는데 또 하시는 분들마다 다 틀리니까요. 꽂아서 왔더니 애가 뿌리 잘 내리고 옆옆에서 새순도 이렇게, 얘가 다 새순이죠. 새순들이 성장을 해서 이렇게 접목을 했고요.
접목하실 적에는 어떻게, 왜 우리 집에는 접목을 했는데 죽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시는 분들은 무엇가 안 맞아서 죽는 거죠. 뭐가 안 맞냐면요. 보실까요? 어느 쪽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까? 자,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요 껍질을, 요 각피를 벗겨내야 돼요. 각피를 빠짐없이 잘 벗겨내야 됩니다. 각피를 잘 벗겨서 만약에 요 길이만큼 각피를 벗겼다 하면은 여기 얘도 그 사이즈만큼 벗겨줘야 돼요. 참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그래야 접목이 잘 됩니다. 얘는 길게 벗겨놓고 얘는 짤막하게 구멍 뚫어놓고 접목이다 하고서 딱 테이프 붙여갖고 살으라고 놔두면은 얘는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껍질을 벗긴 만큼 얘도 구멍 뚫어서 두드려 맞춰주고 테이프 잘 붙여서 손질해 주세요. 공기층을 빼고 잘 눌러줍니다. 눌러주실 적에 여기를 요 부분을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목기린 선인장이 너무 세게 누르면 으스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패작이에요. 그것도. 그래서 조심스럽게 잘 살살 아무려 주는데 공기층을 딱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 그런 식으로 접목을 했는데요. 자, 보실까요? 자, 부분 부분마다 그런 식으로 접목을 했답니다. 6개 다 살았어요. 6개. 맨 밑에는 1cm, 1cm 될까요? 가만 안 될 겁니다. 그런 길이 1cm도 안 되는 길이를 껍질을 벗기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죽기 살기 기를 쓰고 아주 그냥 땀 뻘뻘 흘리면서 벗겨서 두드려 맞춰 놨더니 살은 것 같습니다. 보실까요? 그치요? 살은 것 같으죠? 이렇게 짤막한 데다도 잘만 하면 살아요. 벗긴 만큼 집어넣어 주세요. 벗긴 만큼 구멍 뚫어 주시고 아시겠죠? 처음 하시는 분들 목기린 선인장을 이렇게 뚝 잘라서 목기린 선인장 한 촉만 있으면 1년 지나면 주체 못하게 개체수가 는답니다. 어떻게 느냐면은 여기 접목할 때 여기 순 자르죠? 순 자르면은 그 순을 또 꽂아줍니다. 매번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주체 못해요. 자, 여기도 역시나 그런 식으로 다 접목을 했는데 여기 보세요. 반들반들하죠. 웬만하면은 삽목으로 해서 키우려고 했는데 도대체가 안 되겠더라고요.
클만 하면은 뿌리가 물르고요. 또 클만 하면 쏟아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반드시 요즘에 접목을 하면은 거실에 놓으세요. 선선한 거실에 놓고 한 열흘 넘게 한 2주쯤 되면 안전하게 붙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슬슬 자리도 이동시키고, 요즘에 제가 이 접목한 아이의 상전으로 모십니다. 뭐 인간을 상전으로 모시는 게 아니라 저희 집은 거꾸로 돼 가지고요, 식물 상전으로 모십니다. 특히 원종 하얀 거, 얘는 제가 아주 각별히 신경을 써서 이렇게 모셨답니다. 아니, 완전히 이제 한 달 넘었어요, 접목한 지. 그래가지고 여기 보실까요? 예, 로지아 여기 덤으로 붙여놨죠. 살으라고. 쉬워요. 이거 덤으로 살리기는 아주 쉽답니다. 껍질 가위로 요 부분 딱 끊어내고 껍질 살짝 벗겨내고, 여기 로지아도 살짝 껍질을 여기 벗긴 만큼 벗겨서 딱 부착시켜 주시고, 집게로 여기 집게로 꼽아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했답니다. 야, 여기 근데 얘는 안 된 것 같으네. 실패작인 것 같으네 진짜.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찝어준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이것도 찝을 때 잘 찝어야 돼요. 어긋나지 않게 아주 반듯하게 맞춰서 어긋나지 않게 반듯하게 꽂아주세요. 이렇게 부착시켜 주세요. 그러면은 흔들림 없이 한 군데다 놓고 관리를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아주 앙증맞게 이렇게 잘 큰답니다. 아주 앙증스럽죠. 이렇게. 자, 저희 집은 그래서 얘가 상전이에요. 얘가 상전이랍니다. 자, 또 여기 얘도 많이 컸지요. 아주 폭풍 성장하고 있는데요. 얘는 뭐지? 코랄색입니다. 코랄색을 이렇게 접목을 했어요. 이렇게 접목을 해가지고 키우고 있답니다. 얘도 베란다에다 요새 뜨거우니까 베란다에 놓지 않고 거실에다 놓고 밤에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이게 밤에 온도가 28도 내려가잖아요. 28도로 내려가면 밖에다 내놔요. 내놓고 아침에 또 28도가 넘으면은 얼른 거실에다가 들여놓는답니다. 그래서 지성정성으로 모셔놨더니 이렇게 본정신으로 잘 살아나가고 있네요. 아우, 근데 얘가 본정신이 아니고 지가 본정신이 아닙니다. 진짜. 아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요즘에 다 접목을 했답니다. 이렇게 접목 안 하면은 키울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얘는 겨울꽃이에요. 겨울꽃은 뭐 키우는 건 뭐 일도 아니죠. 자, 여기도 한번 잠깐 보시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여기 보실까요? 여기도 이렇게 키웠죠? 이렇게 키웠습니다. 이렇게 키웠는데 이제 여기다가 또 접목할 거예요. 제가 여기는 제가 접목하다 실패를 봤어요. 실패를 봐서 제가 빼버렸답니다. 더 성장하기 전에 여기를 분리해 가지고 또 접목을 할 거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목을 해 놓으면은 아주 짱짱하니 예쁘지 않을까요? 아무튼 처음 관리하시는 분들 키우기 힘들으시니까 이런 방법을 선택해 보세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더위에요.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아주 땀이 뚝뚝 떨어집니다. 아유, 비 오듯 해요. 자, 감사합니다. 아, 꼬맹, 너도 인사해. 꼬맹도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렇게.